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에이텀 되겠습니다. 에이텀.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자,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에이텀 지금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지금 시간에서도 풀리지 않고 이렇게 막강하게 확실하게 잡아주면서 열심히 막아주고 있는데요. 역시나 내일 좋은 갭 뜨고 나서 좀 좋은 모양 보여주겠죠. 그렇다면 앞으로 이런 에이텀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 어떠한 재료 때문에 올랐는지, 그리고 추가적으로 나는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자, 거기에 대해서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할게요. 우선 지금 상한가에다가 시간에서도 막았어요. 그러니까 내일 갭을 뜨고 시작을 하겠죠. 여기서 바로 위쪽으로 치고 올라가기보다는 조금 조정줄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 왜? 자, 앞에 있는 이런 구름대들, 어, 이런 구름대들 많겠거니와, 자, 역배열 상태에서 한 방에 올라왔어요. 물론 한 번 수급을 준 다음에 정리를 해주고 눌려주고 올라온 거기 때문에 다시 한번 치고 갈 만한 여력은 충분히 있습니다만, 자, 요 역배열 구간, 요 역배열 구간에 있어서의 매집봉 전혀 없고, 최근에 이월 달에 있었던 이런 강력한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추가적인 조정 나온 다음에 다시 한번 올라가는 그림, 시나리오 잡아보는 게 조금 더 편하실 거죠. 우선 우리 에이텀이 뭐 때문에 올랐느냐? 자, 오늘 특징주 뉴스 안 볼 수가 없는데요. 자, 이런 뉴스 붙였습니다. 자, 자, 에이텀 ai 빨 전력수요 폭증에 추가 전력 예측치만 무려 두 배. 자, 변압기 사업 부각의 급등세다라고 하는 거예요. 즉, 기존에는 on-device ai 관련된 트랜지스터, ai 관련주로 엮였었는데요. 요즘 ai 때문에 전력이 많이 부족하다라고 해가지고 구리 관련주들, 뭐 전선 관련주들 많이 오르고 있잖아요. 거기에 이제 트랜스까지 같이 영향이 온 겁니다. 그렇다면 트랜스가 무엇이냐? 자, 변압 기능을 한 트랜스는 전류를 개별 전자기기 적합한 방식으로 변환해주는 전원공급 부품 장치다라고 하는 거예요. 즉, 전기 에너지 전환 역할을 하는 소형 변압기, 트랜스를 주력 상품으로 하는 에이텀도 사실 진작에 올라갔어야 된다라는 거죠. 이제 특징주로 주목을 받았고, 심지어 바닥권입니다. 바닥권에서 시가총액도 지금 팔백억밖에 안 해요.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 얼마든지 엿보이고요. 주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주봉 차트 보셔도 확연히 아실 수가 있다. 지금 신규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신규 상장한 지 얼마 안 됐고 밑으로 쭉 빠진 다음에 지금 바닥권 잡고 이제 슬슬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저가권 대비해가지고 백 퍼센트까지만 오른다면 여러분들께서 여기 보시는 요, 요 살색 보이시죠? 요 매물대가 지금 비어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얼마든지 오를 수 있는 위쪽에 먹을 구간도 많이 보인다는 거죠. 무엇보다 일월 말, 이월 달에 ai 관련주를 엮였다가 이제 반도체까지 엮어버렸어요. 오월 달에 스멀스멀 지금 ai 관련주들 다시 한번 수급이 조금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폴라리스 ai 한 보시더라도 이렇게 바닥권, 바닥권 잡아주고 계속해서 저점 올리고 고점 올리면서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오월 달에 어떻게든 뉴스 붙이면서 한번 신호 주려고 서서히 준비 중이고요. 에스피소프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대비해가지고 올려놓고 밑으로 쭉 빠지고 있는데 지금 상장 초기 고가를 지금 빠지지 않고 있죠. 빠지지 않고 지금 지지를 잘 해주고 있다. 이십 선도 서서히 올라오고 있겠거니와 이렇게 ai 관련주들 서서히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와 동시에 반도체의 에이아이까지 같이 묶여진 우리 에이텀, 앞으로 추가적인 뉴스 있을 때 더욱더 올라가니까 좋은 자리 눌림만 잘 잡는다면 큰 수익 거두실 수가 있을 텐데요. 여기에 수급 분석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벌써 봄이 찾아왔습니다. 자, 새해 시작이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흐름을 주식을 시작하면서 좀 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죠?
연초 장이 굉장히 들쑥날쑥했습니다. 자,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이 커지는 테마 순환매장인데요. 자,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또 매매하기 좋느냐? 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이미 다 올라가지고 고점인 만큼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계속해서 횡보하면서 그러다가 또 말도 안 되게 계속 오르다 보니까 괜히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자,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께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좋아요. 현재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여러가지 테마 선순환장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저것 매매를 정말 잘하신다, 수익을 잘 거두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여전히 내 계좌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또 올라가 버린다. 에코프로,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일, 이월 달에 제가 추천드린 종목 추천주 벌써 구십 퍼센트 넘는 초급등 보여줬습니다. 그죠? 다들 수익 달달하게 챙기셨을 거라 봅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보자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없이 소리 없이 매집한 다음에 시세가 분출할 때는 이렇게 폭발적으로 폭발적으로 분출해준다 이거죠. 그래서 내가 이미 눈치채고 봤을 때는 이미 고점이고 그전에는 눈에 띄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게 아니죠. 자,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건데요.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삼천백삼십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 결국 보여주고 말았죠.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았다는 겁니다. 눈에 띄지 않았다고 해도 이렇게 계속해서 씨비 발행을 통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세력은. 제주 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계속해서 매집해온 이후에 시황이 맞물려 떨어지니까 이때다 싶어가지고 바로 육백삼십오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 보여주고 말았죠. 리튬포어스는 어떻습니까? 리튬포어스 또한 밑에서 계속해서 물량 매집해주고 위아래 흔들어 제끼면서 결국은 칠백 퍼센트 넘는 초급등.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린 건데 종목에 대한 정보 말씀 안 드릴 수가 없겠죠. 유보율은 대략적으로 이천에서 삼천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은 백에서 백오십억, 자본총계 천억에서 이천억 정도. 지금 이월 바닥권 매집 신호 다 포착됐거든요. 지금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네 개입니다. 자, 특징주 붙이냐에 따라서 수급 어마어마하게 몰리겠죠. 그땐 이미 늦는다는 거죠. 올해 상반기 이 종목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 충분히 바닥권에서 매집 다 나오고 있고 바닥 잡아주고 나서 수급 조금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특히나 삼, 사월 최소 두 배 이상은 갈 수 있는 그런 주도 테마 섹터 안에서 관련 이슈 달고 날아갈 거고요. 업종 섹터, 특히 개별 뉴스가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 같은 섹터 종목에 대한 개별 뉴스 판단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 대한 지금 뉴스 호재 나올 것까지 전부 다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공매도 그리고 한국거래소 타겟으로 해가지고 눈에 불을 켜고 불공정 거래 여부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초대형 대박주 같은 경우는 눈에 띄게 작업하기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러한 중소형 매집주 같은 경우는 이때다 싶어가지고 수급과 함께 미친 듯이 날려버린다는 거죠. 재료 충분하고 십이 발에 세력 물량도 전부 다 매집됐겠다. 수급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했으니 정말 확실하거든요. 자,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화창한 봄이 온 만큼 내 계좌에도 꽃이 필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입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도 이렇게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일정 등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급등과 함께 일정이라고 적어서 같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좋은 종목 왜 무료로 줘? 라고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만 그리고 알림 설정만 해주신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하고, 대신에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면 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꾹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게 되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렇게 너무 좋은 종목뿐만 아니라 더 좋은 종목 생기면 추가적으로 공지해 드릴 테니까 연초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입니다. 수급 보시면요. 자, 개인 쪽에서 많이 들어왔고요. 무엇보다 기타 법인 내외국인 쪽에서 많이 들어왔어요. 특히나 기타 법인 같은 경우는 추가적인 수급, 굉장히 의도적인 수급인 경우가 많거든요. 물론 수량만 보신다면 별게 아닐 수 있어요. 하지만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 합해진 수량이기 때문에 장중에 움직이는 수량은 훨씬 더 많다는 거죠. 그리고 개인이 최근에 많이 들어오지 않았습니까? 이십만 주. 그런데 아직 빠져나가지 않았다. 오히려 추가적으로 매수했다라는 건 앞으로 추가적으로 더욱더 올라갈 여력이 있다라고 말씀드릴게요. 하지만 이렇게 좋아 보인다고 해서 무조건 추격 매수하면 된다, 안 된다? 절대로 안 된다. 왜? 지금 팔백억밖에 안 해요. 호가창이 매우 가볍기 때문에 뺄 땐 또 이렇게 시원하게 빼버립니다. 시원하게. 그래서 자칫 잘못해가지고 추격 매수했다가 손절, 또 추격 매수했다가 또 손절, 요거 두 번 때려 맞으면 계좌 바로 깡통된다는 거죠. 그래서 절대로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우리는 오히려 상승 이후에 추가적으로 이런 구름대 소화해주고 눌렸을 때, 눌렸을 때부터 잘 잡아나간다면 추가적으로 좋은 슈팅, 큰 수익 잘 먹으실 수가 있을 텐데요. 자, 제가 이러한 에이텀의 기본적인 세력의 평단가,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자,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가격까지, 가격까지 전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꼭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제가 전부 짜드렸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대응만 잘하신다면 저 수익 나신다고 저는 백 퍼센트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제 구독자분들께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외부 출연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의 매매에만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적극적인 대응, 장중에 직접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톡방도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천백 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로 했더니 광고쟁이들이 너무나 많이 들어와가지고 자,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 따로 드리고 있고, 여기 자, 우측에 채널 관리, 채널 관리 눌러가지고 위쪽으로 해서 요 초대 링크 있죠. 요 초대 링크를 제가 보내드리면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초대 링크 따로 보내드릴 테니까 받으셔가지고 직접 들어오셔서 같이 매매해 보신다면 더욱더 좋으실 거예요. 지금 장중에 뜨는 여러 가지 특징주 뉴스 중에 진짜 찐 주도주 뉴스에 대한 제 관점, 그리고 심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제가 주식시장에서 십오 년 동안 살아남은 비결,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하시는 방법 여기 보이시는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참여 링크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 매도 대응 전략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도 꼭 들어오셔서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